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전도서 팔 장 구 절부터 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내가 이 모든 것들을 보고 해 아래에서 행하는 모든 일을 마음에 두고 살핀즉 사람이 사람을 주장하여 해롭게 하는 때가 있도다. 그런 후에 내가 본즉 악인들은 장사 지낸 바 되어 거룩한 곳을 떠나 그들이 그렇게 행한 성읍 안에서 잊어버린 바 되었으니 이것 또한 헛되도다. 악한 일에 관한 징벌이 속히 실행되지 아니하므로 인생들이 악을 행하는 데에 마음이 담대하도다. 죄인은 백번이나 악을 행하고도 장수하거니와 또한 내가 아노니 하나님을 경외하며 그를 경외하는 자들은 잘 될 것이요 악인은 잘 되지 못하며 장수하지 못하고 그날이 그림자와 같으리니 이는 하나님을 경외하지 아니함이니라. 세상에서 행해지는 헛된 일이 있나니 곧 악인들의 행위에 따라 벌을 받는 의인들도 있고 의인들의 행위를 따라 상을 받는 악인들도 있다는 것이라. 내가 이르노니 이것도 헛되도다. 이에 내가 희락을 찬양하노니 이는 사람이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해 아래에는 없음이라. 하나님이 사람을 해 아래에 살게 하신 날 동안 수고하는 일 중에 그러한 일이 그와 함께 있을 것이니라. 내가 마음을 다하여 지혜를 알고자 하며 세상에서 행해지는 일을 보았는데 밤낮으로 자지 못하는 자도 있도다. 또 내가 하나님의 모든 행사를 살펴보니 해 아래에서 행해지는 일은 사람이 능히 알아낼 수 없도다. 사람이 아무리 애써 알아보려 할지라도 능히 알지 못하나니 비록 지혜자가 아노라 할지라도 능히 알아내지 못하리로다. 아멘. 전도서 팔 장 구 절에서 십칠 절 말씀으로 깨달을 수 없는 하나님의 일이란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모순이라는 말을 아십니까? 환비자에 보면 이란 이야기가 있습니다. 초나라에서 무기를 파는 상인이 있었는데 그 상인은 자신의 창을 들어 보이면서 그 어떤 방패도 뚫을 수 있는 창입니다 라고 광고했습니다. 그러고 나서 자신의 방패를 들어 보이면서 이 방패는 그 어떤 창도 막을 수 있는 창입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자 그 이야기를 듣고 있던 한 사람이 이렇게 물었습니다. 당신의 그 창으로 그 방패를 찌르면 어떻게 됩니까? 그러자 그 상인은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라는 이야기입니다. 여기서 모순이라는 말이 나왔는데 모순이란 말은 말이나 행동의 앞뒤가 서로 일치되지 않는 것을 의미합니다. 신앙생활이란 어떻게 보면 모순적입니다. 좋으신 하나님을 따르는데 좋다고 생각되는 날이 많지 않은 것처럼 느껴지기도 하고 고난이 다가오기 때문에 좋으신 하나님을 의심하기도 합니다. 인생이 흔들거리고 또한 동시에 우리의 믿음도 흔들거리기도 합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시는데 악인의 형통을 보고 하나님이 살아계시다고 하는데 의인의 고난을 보기도 합니다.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될까요? 오늘 전도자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세상의 일을 살펴보았다. 그랬더니 이러한 일들이 있었는데 첫 번째로 악인의 악행과 그에 따른 이상한 결론이었습니다. 권력을 가진 사람이 다른 사람들을 고통스럽게 하는 것을 내가 보았다면서 구절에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그 권력자가 죽은 후에 사람들이 그 권력자의 악행을 잊어버리고 오히려 그 사람을 칭찬하더라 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그것을 보니까 참 이 모든 것이 헛되다라고 십 절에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전도자가 본 것이 무엇이냐? 두 번째로 악인과 선인에 대한 모순적인 현상이었습니다. 악에 대한 즉각적인 심판이 없기 때문에 사람들은 대담하게 악을 행한다라고 십일 절에 말하면서 사람들은 악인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으니까 심판을 받게 될 것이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의인들은 하나님으로부터 복을 받을 것이다라고 생각하는데, 그러나 세상에서는 악한 사람이 받아야 할 벌을 의인이 받게 되고 의인이 받아야 할 상을 오히려 악인이 받는 것 같은 상황을 보게 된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것이야말로 헛된 일이다 라고 또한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지혜자는 결론으로 이렇게 이야기해요. 지혜를 다 알고자 하고 밤낮 자지 못하고 수고하는 사람들을 지켜보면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을 살펴볼 때 내가 깨닫는 것은 해 아래에서 행해지는 일을 사람이 능히 헤아릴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사람이 아무리 애써 알아보려고 해도 하나님의 뜻을 다 깨달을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삶을 긍정해야 된다. 매 순간 먹을 수 있음에 감사하고 작은 것에 기뻐하고 너의 삶을 감사해라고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세상의 많은 일이 헛되고 세상의 모든 일들은 이해할 수 없기 때문이다 라는 것이에요. 여러분의 삶을 한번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이해할 수 없는 것 투성이 아닙니까? 하나님이 과연 의인과 악인을 판단하시며 심판하시는 것이 맞는가 궁금해질 때가 있습니다. 아프리카의 짐바브웨라는 나라의 로버트 무가베 대통령은 천구백팔십 년 이 짐바브웨가 영국으로부터 독립하면서 총리가 되었는데요. 그때로부터 대통령으로 장기 집권해서 이천십칠 년 쿠데타로 대통령에서 축출되게 되었습니다. 그가 집권한 삼십칠 년 동안 짐바브웨는 경제 파탄이 되었어요. 인플레이션이 오, 약 오백 퍼센트에 달했고 실업률은 구십 퍼센트, 국민 절반인 칠백만 명이 심각한 기아를 겪어 구호 식량으로 삶을 살아가야 하는 나라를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이 무가베 대통령은 구십오 세까지 장수했어요. 그리고 그가 사망했을 당시 그의 통장에는 천만 달러의 현금이 남아있었고 각종 부당, 부동산과 아주 고가의 자동차, 여러 집들이 그의 유산으로 남겨져 있었습니다. 이 무가베 대통령의 부인인 그레이스 무가베는 지나친 사치로 인해서 구찌 그레이스다라는 별명을 갖기도 했고, 무가베 대통령은 자기의 딸 결혼식을 위해서 사백만 불의 돈을 쓰기도 했고, 무가베의 아들은 육만 불짜리 시계를 자랑하다가 여론의 뭇매를 맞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 무가베 대통령은 은닉한 재산이 훨씬 많을 거다라고 이렇게 생각해요. 이해가 되지 않죠. 그런 악인은 구십오 세까지 살았어요. 반면에 애리조나 호피 인디언들을 선교하시던 고 장두훈 선교사님은 하나님께서 사십일 세 일기로 데려가셨습니다. 애리조나 호피 인디언들에게 엘에이 등 한인교회에서 후원받은 물건을 그것을 갖고 호피 마을로 돌아가던 길에 후원이 항상 부족해서 운용하던 고물 자동차와 새 타이어 값을 아끼려고 재생 타이어를 사용하셨는데, 그러면서도 한 해 평균 구만 마일을 달리면서 후원을 받아오셨어요. 그런데 그렇게 후원을 받아서 호피 마을로 돌아가시던 길에 재생 타이어가 터지면서 차가 전복되어 소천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시면 선교사님의 그 호피로 돌아가는 길을 지켜주셨어야 맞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그렇게 생각해요. 세계 최장 독재자는 구십오 년을 살았는데 현금 천만 달러를 다 쓰지도 못하고 죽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 헌신한 선교사님은 단돈 몇백 불을 아끼려고 재생 타이어를 쓰시다가 일찍 하나님의 부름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성경에서는 강건하면 팔십이라고, 팔십을 산다고 했는데 그의 절반인 그 반환점에서 하나님이 데려가셨어요. 이런 것들을 볼 때 우리의 생각으로 하나님의 뜻을 헤아리거나 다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오늘 지혜자인 이 코헬렛의 결론도 마찬가지예요. 이해할 수 없다. 알 수 없다. 그러면 우리는 이 이해할 수 없는 세상을 염세주의와 허무주의에 빠져서 막 살아가도 되는 것이냐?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전도서와 같이 불의하고 모순적인 세상 때문에 하나님께 탄원한 시가 시편 칠십삼 편인데 거기서 시편 기자는 이렇게 노래합니다. 시편 칠십삼 편 이 절에서 사 절. 나는 거의 넘어질 뻔하였고 나의 걸음이 미끄러질 뻔하였으니 이는 내가 악인의 형통함을 보고 오만한 자를 질투하였음이로다. 그들은 죽을 때에도 고통이 없고 그 힘이 강건하며 사람들이 당하는 고난이 그들에게는 없고 사람들이 당하는 재앙도 그들에게는 없나니. 그래요.
네, 이해할 수 없는 악인의 형통 때문에 거의 넘어질 뻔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는 나도 그들처럼 살아야 되나 하면서 깊이 생각했는데 답을 얻지 못한다고 고백합니다. 답을 얻지 못해요. 그런데 이 시편 기자가 마침내 답을 찾는데 어디서 찾느냐? 시편 칠십삼 편 십칠 절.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갈 때에야 그들의 종말을 내가 깨달았나이다. 그래요. 이 땅의 눈으로 볼 때는 이 땅의 것들 때문에 악인이 형통해 보이고 의인이 고난을 받으면서 그냥 끝나는 것 같은데, 성소에 들어가서 믿음의 눈을 뜨게 되었더니 악인들을 하나님께서 미끄러운 곳에 두셔서 심판하시려 한다는 사실을 깨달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또 한 가지 깨달은 것은 무엇이냐? 이렇게 무지한 나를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셨다라는 거예요. 그 은혜를 깨닫습니다. 이십이 절 이십삼 절에 내가 이같이 우매의 무지함으로 주 앞에 짐승이오나 내가 항상 주와 함께하니 주께서 내 오른손을 붙드셨나이다. 나는 짐승 같아서 하나님의 지혜에 비하면 무지해요. 하나님의 뜻을 깨닫지도 못해요. 그런데 주님께서 내 오른손을 붙들고 가신다는 거예요. 오른손을. 어디로 가는지 몰라. 근데 주님이 붙들고 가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복이다 라고 시편 칠십삼 편에서 시편 기자가 고백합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지혜로는 세상을 다 이해할 수 없어요. 하나님의 뜻을 다 이해할 수 없어요. 그러나 우리가 확신하는 것은 이 모든 것을 하나님이 주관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린 그것을 확신해야 돼요. 골로새서 이 장의 바울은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져 있다라고 선포합니다. 이해되지 않는 세상, 이해할 수 없는 세상을 살아가는 가장 지혜로운 방법은 무엇이냐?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붙드는 것이에요. 예수님 안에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살아가셨던 방식으로 살고 예수님이 하셨던 방식을 그대로 따라가면 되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나는 죽고 예수로 사는 삶입니다. 내가 보상받아야 되고 내가 생각하는 것을 얻어야 되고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루어야 하기 때문에 우리는 이 현실의 것으로 우리의 삶을 평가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렇게 평가하지 않으세요. 누가복음 십육 장에는 부자와 거지 나사로의 이야기가 등장하는데 부자는 지옥에 가게 되고 거지 나사로는 아브라함의 품에 안겨 천국에 가게 됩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이 땅에서 부자로 살기를 원하죠. 그렇게 살기를 원하죠. 부자가 복받았다고 하고 부자를 부러워해요. 그런데 하나님의 결론은 무엇이냐? 부자는 이름조차 잊혀진 자가 되었고 거지는 세상에서 멸시와 고난을 당했지만 하나님 앞에서 그 이름이 기억된 사람으로 천국에 들어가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비유를 통해서 우리에게 도전하십니다. 뭐냐면 이 땅을 살아갈 때 무엇을 위해 살아가야 하느냐라는 거예요. 이 땅의 부유함을 위해, 형통함을 위해 살지 말고 이 땅에서 고난을 받아 거지와 같이 되어도 부자의 부유함보다 더 자랑할 만한, 더 고귀한 그 생명을 가진 자로 살아야 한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 세상이 이해되지 않는다고 세상처럼 살아가는 사람은 어리석은 사람입니다. 이 세상이 이해되지 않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고 예수님을 품고 살아가는 삶은 거꾸로 이 땅에서 어떠한 삶의 형태로 살아가든지 상관없이 부자이든 가난하든 건강하든 그렇지 못하든 상관없이 하나님 앞에 복된 삶이다 라고 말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해되는 삶의 방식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해되지 않는 모순적 삶 속에서 어떤 믿음으로 살아가느냐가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왜 그런 믿음을 가질 수 있냐면 주님은 알파와 오메가이시기 때문입니다. 시작과 끝이고 처음과 나중이세요. 이 과정인데 이 과정이 흔들려요. 그래도 오메가 되시는 하나님이 우리를 붙들고 우리 오른손을 붙들고 가신다는 거예요. 이 믿음이 있으면 된다는 거예요. 그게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렇게 선포했습니다. 로마서 팔 장 십팔 절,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어떻게 좋게 좋게 비교할 수 없도다. 아멘. 러시아의 시인 알렉산드르 푸시킨은 이런 시를 썼습니다. 삶이 그대를 속일지라도 슬퍼하거나 노여워하지 말라. 서러운 날을 참고 견디면 즐거운 날이 오고야 말리니 왜 슬퍼하는가? 여러분, 삶이 우리를 속이는 것 같아도, 모순된 현실인 것 같아도 우리는 한 분만 붙들면 됩니다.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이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분 안에서 우리는 우리를 속이는 삶 속에서 오히려 그들이 속고 있다는 역설적 믿음을 드러내며 사는 자들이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진실은 눈에 보여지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하루를 살아가실 때 삶의 어떠한 현실이 우리 앞에 있을지라도, 이해되지 않는다 하더라도 우리의 오른손을 붙들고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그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확신하며 믿음으로 살아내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모든 일을 다 알 수 없는 연약하고 무지한 자들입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모든 지혜와 지식의 보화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는 다 이해되지 않을지라도 그 예수님만 붙들고 가겠습니다. 그 예수님 안에만 있겠습니다. 그 예수님의 인도함 따라만 가겠습니다. 작고 연약한 우리를 도와주시고 붙들어 주셔서 주님께서 허락하시는 그 길, 그 삶을, 그 부르심을 온전히 쫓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그렇게 믿음으로 살아서 역설적인 믿음의 산 증거를 드러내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